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집에 들이닥쳐도 무너지지 않는다. 하지만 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집에 들이닥치면 무너졌다. 그 무너짐이 엄청나다. 예수님의 비유에 따르면 신앙생활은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이 집은 신앙의 집이고 인생 혹은 삶이라고 부를 수 있는 집입니다. 그러니 빨리 짓는다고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고 가성비를 따지는 것은 어리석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좋은 재료와 바른 과정을 거쳐 완성도 있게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집을 짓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생각과 의식을 만들고 선택과 행동을 다듬으면서 내면과 겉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사람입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과 모래 위에 짓는 집, 평생 지어온 믿음의 집은 큰 바람과 홍수 같은 환난과 시련을 만나면 그 근본, 됨됨이가 드러납니다. 신앙의 저력, 믿음의 견고함은 시련을 통과하면서 어떤 선택을 하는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방향을 쫓아가는지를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믿음의 집의 바른 역할은 환난과 풍파를 버텨내고 시험과 두려운 날에 집 안에 머문 사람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신앙의 목적과 사명에 대한 인식 없이 적당히 봉사하고 적당히 헌신하고 겉껍데기 종교생활로 스스로 자위하면서 보낸 시간은 아무리 길어도 견고한 믿음의 집으로 세워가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견고한 믿음의 집, 반석 위에 집을 세우고 싶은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즉 듣는 행위가 가장 핵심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들음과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경에는 듣는 것에 문제가 생겨 자기 인생을 망치고 집안과 민족 공동체를 콩가루로 만든 사람들이 여럿 등장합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간곡히 일르고 간곡히 설득했습니다. 그런데 왕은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듣는 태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자기 운명이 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었고 또 듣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러도 귓등으로 흘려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가볍게 대하니 그의 삶에 뿌리 내린 것은 교만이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러도 듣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울타리를 벗어나니 보지 말아야 할 끔찍한 것을 보고 꿈에라도 경험해서는 안 될 고통과 비극을 자기 몸으로 다 받아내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이 가졌던 치명적인 문제는 영적으로 듣는 귀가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겸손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순종을 가리키는 단어는 샤마라는 동사입니다. 이 단어는 듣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듣는다는 행위는 단순히 귀로 듣고 청각적인 기능으로만 이해하는 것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귀로 들어 깨닫고 깨달음은 의지적인 선택과 결단으로, 그리고 이것이 몸의 행동까지 이어지는 것이 듣다는 단어의 참 뜻이고 순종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새겨듣는 사람은 그 말씀으로 내 마음을 고치고 생각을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방향을 살피고 생각하고 의식하고 또 결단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익숙해지면 하나님 앞에 겸손을 마치 의복처럼 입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을 따라 인생의 벽돌을 쌓고 믿음의 집을 지어갑니다. 남유다에 요시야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다윗의 길로 행했다고 말할 만큼 통치 행위와 믿음의 삶이 반듯했습니다.
요시야 왕의 형통의 비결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네 마음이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가 그에게는 축복으로 이어지는 첫 단추가 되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요시야 왕의 태도를 responsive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응답할 준비, 반응할 뜻을 가지고 들었다는 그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이런 영적 지향과 태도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신앙생활의 배경이 되었고 나아가 자신과 공동체에게 복된 일을 가져왔습니다. 반석 위에 짓는 집은 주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가 기초가 됩니다. 말씀의 가치를 쫓아 내 생각과 의지를 새롭게 하고 또 말씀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난 길을 선택해 가면서 삶을 만드는 내적, 영적 기초가 마련됩니다. 그리고 버겁고 때로는 귀찮고 수고스럽더라도 말씀의 정신으로 살아내기 위해 선택하고 애쓴 흔적들이 믿음의 집을 견고하게 하는 기둥이 되고 주춧돌이 되어 큰 환난과 시련의 때에 우리의 생명과 삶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지킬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환난을 만나더라도 새로운 찬송을 부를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할 때 그들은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바르게 듣고 신실하게 응답하는 행위가 순종이니 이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여, 온 교회 예배자로 모이는 성도들과 오늘 아침 새벽 설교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들에게 주의 말씀을 듣는 좋은 귀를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고 깨달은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기 위해 결단하고 뜻을 세울 만큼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소서. 주의 말씀을 깨달을 때 기쁨이 크게 하시며 주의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내 뜻과 의지를 새롭게 하면서 살아가니 날마다 믿음의 진보가 삶에 나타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여, 오는 주일에도 온 교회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십시오. 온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마음을 모으는 성도들의 교회가 되게 하소서.
복 있는 사람들이 이곳을 찾게 하시며 온 교회는 생각 밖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성장하고 자라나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쉬어가고 삶의 이정표를 새롭게 하는 겨자씨 나무와 같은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